오늘 순희씨네 꽃밭 오늘 오늘부터 김장 준비 시작합니다. 배추 따는 날이에요 오늘. <laughs> 봉파리 화이팅! 올해 김치 맛있을 것 같다. 봉파리가 순희씨네 꽃밭에 떴어요. <laughs> 옆에 여사님도 함께 오셔가지고 도움 주셔. 음, 한 백 폭 정도? 백 폭 정도, 백, 한 판 백이십팔 개 심었는데 여름에 죽은 거는 죽고 살아남은 거는 살고 해서 이거 끝 잘 날려야 되겠다. 응? 이파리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뒤뚱 보시면은 주황색, 이거 병들은 거 아니에요. 항암 배추. 속이 주황빛이에요. 배추 속이 노랭이가 아니라 주홍빛 나요. 귤색빛 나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배추. <laughs> 그런 줄 아세요? 오오오. 야, 배추 실한 거는 실해요. 아주 실한 거는 실하고, 음. 바로 실어야 되나? 바로 실어야 돼. <laughs> 바로 실어야 된대. 어? 안에서부터 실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겉잎은 우거지, 우거지거리. 봉창 아버지가 좋아해요. 우거지는 따로 좀 모아놔야 될 것 같아. 우거지. 우거지거리가 오 좋다. 네. 배추가 너무 실해요. 배추. 어, 막 떨어져. <laughs> 에이, 끈 안 묶었더니 떨어진다. 콩털 당하고 아들내미 와가지고 저거 하고 있어. 언니 장갑 껴.
가면서 난 가야 돼.
어디?
택배 싸야 돼, 택배. 박스 싸야 돼.
열여섯 개. 언니 장갑 껴, 장갑. 장갑 끼면 뭘 껴, 빨리 가야지. 바쁜 사람은. 언니 장갑 껴, 장갑.
가야지. 이거 다 따. 이거 말고 차를. 안돼, 안돼, 안돼. 차를 그러다가 앞에서 대고
안돼 안돼 안돼. 여기 깨 따네. 깨 꼬생이에 다 빵꾸나 빵꾸. 아이고 아이고. 깨 꼬생이에 빵꾸나.
아이, 막 떨어져.
아, 미안.
떨어지면 안 되는 게 이거.
갑니다. <laughs> 이야.
그건 버려요, 여사님. 아유, 그런 거 맛도 없어.
으샤샤샤.
이거 봐, 이거 봐.
아이고, 갑니다.
이거 맛이 이걸 그냥 그런 걸로는 다 몰아가지고 그냥 좋은 거 먹으려고 있는 거. 어디가 내일이야, 어디가.
서른한 개.
이거 절이는 거 언제 절인다고?
내일 오후.
내일 오후에.
응.
절여서.
여기서 그냥 토요일 날은 버무려야지.
아니, 토요일 날 한다며. 그러면 내일이 목요일이잖아.
내일,
이틀을 절이게?
내일 저녁에 절이면 일요일 날, 토요일, 금요일 날 와서 한번 뒤집었다가
어. 아, 잠깐만, 내일이 목요일이잖아.
그
그러면 금요일 날 한번 와서 뒤집고, 그러니까 오전에, 오전에 나와서 뒤집고, 오후에 헹궈가지고 들어가면은 토요일 날, 아, 그치, 그치.
오후에, 아니 그러니까 금요일 날 뒤집고 오후에 들어가서 물기를 이제 빼야지, 거기서.
아, 헹구는 거를
뭘 또 해? 아.
집에 가서 해야지.
여기서, 여기서 헹궈.
야, 여기 물이 안
왜?
저렴한.
좋아서?
응. 영상 돌아가고 있지. <laughs> 뭐가 있어, 있기는. 카메라가 있지. <laughs> 언니 무 있어, 근데?
다 하려면 너네 거 빨리 해.
응? 언니 무 있어?
무 없어.
가볼래? 자, 갑니다.
잘 가봐.
네. 쉽진 않겠지만 갑니다. <laughs>
잘, 잘, 잘 가.
으쌰.
아이고.
<laughs> 아까 가져 있는 게 서른하나.
응.
네, 갈 수 있을 것 같아, 언니.
어, 이제?
이제 보니까 좋아.
응, 응.
오십 개 왔어, 오십
뭐 하는 거야?
모자라겠네.
개.
어?
오십 개야.
아니, 모자라겠네.
네, 아, 괜찮아. 이것만 해.
모자라다니까.
아니, 그래도 얼추 돼.
배추 더 해.
어?
한 열 개만 더 해.
이게 다야, 배추.
아니, 사가지고
아니, 충분해.
묘집 청담순대도 가져갈 거 아니야.
한 통씩 가지고 가는 거라서 충분해.
아, 한 통씩 가져간다고?
응, 괜찮아. 자, 배추 수확은 이미 마치고 이제 우거지 수확. 오, 우, 우거지. <laughs> 자, 하고 이제 무도 있기 때문에 괜찮아. 자, 배추 수확은 이제 맞춰서 저 보실까? 저 보여드리러 갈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래골 순희씨입니다. 오늘 아이고 맥나 시간 시작하기 전서부터 맥난다 맥나. <laughs> 오늘 인제 날씨는 비가 옵니다. 김장 준비해요. 어제 배추 따놓았던 거 농장에서 절여서 집으로 가져갈 거예요. 거주 공간이 아파트이다 보니까 집에서 씻고 이렇게 절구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제한이 돼 있어서 널따란 농장에서 소금물에 배추 푹 절였다가 예, 하루 정도 해서 내일 아침에 와가지고 배추 상태 보고 가져가서 김장을 맛있게 담글 예정입니다. 우선 아이고 배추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순희씨네 꽃밭에서 키운, 순희씨가 키운 배추. 예, 아주 속은 아우, 아우, 알토란처럼 아주 이렇게 꽉 찼어요. <laughs> 아, 일부 안 찬 녀석들도 있는데 그래도 대체적으로 알이 잘 들었습니다. 속 내용물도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종류. 올해는 어, 그 트레이판 한 판이 백이십팔 개가 들어져 있는데 운이 좋게 <laughs> 이 모종이 두 가지가 이렇게 심겨 이렇게 네, 모종이 들어져 있는 거를 사가지고 왔어요. 이거 보시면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래 보시면 주홍빛이 나요. 뿌리 부분 보여지시나요? 이게 항암 배추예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항암 배추. 그리고 이거는 일반 예, 노란 배추. 고랭지에서 크는 강원도 말 그대로 고랭지 배추예요. 김장 담그면 엄청 맛있을 것 같죠. 예, 배추 이렇게 길이도 아주 길지 않아서 올 김장도 예상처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알맞게 잘 자라주었거든요. 너무 길면은 또 이렇게 아, 품종의 차이이기는 한데 맞춤맞게 키운다고 키웠는데 이 녀석들이 알아서 잘 커주었네요. 감사하게도. 오늘은 겨울비가 오는 관계로 <laughs> 비옷을 이렇게 입었어요. 여사님도 같이. 아, 지금부터 이제 배추 따서 소금물에 이제 절이는 작업 오늘은 시작하고, 내일은 와가지고 뒤집고 해가지고 오후에 와서 이제 절인 배추 싣고 집으로 이제 이동하는 과정까지. 순희씨네 꽃밭 김치. 아, 여기 지역이 인제, 강원도 인제 특성상 인제에서는 용대리에서 황태가 겨우내 이렇게 찬바람 맞고 얼었다 녹았다 하닌 황태를 넉넉하게 넣고 육수를 내서 황태김치를 올해도 어김없이 담을 거예요. 예, 기대해 주시고 김장하는날 양념 버무려서 영상으로 맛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주세요.
내가 그 이중 일을 하지 말고 그렇게 뿌리라는 거야. 아예. 게다가 방금 내가 옮겨 놓을 때는 착착착 넣지 말고 되잖아. 안 뿌리면 이중으로 또, 또 놓으면 하고 뿌려. 그래서 우리 아줌마들 이렇게 나오네. 물 때문에 애 먹지 말라고 그래서 나오네. 야, 이게 방송 나면 이거 써야지. 이렇게 살짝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네. 오늘은 거기가 더 많이 빠지네. 아이고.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딸걸. 아니, 아니, 작년에 딱 한 줌씩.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잠깐만. 그래서 조금 막 하면은 이 추운 애들은 안 절여지려고, 안 절여지려고. 작년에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번에 날이 좀 더 추우니까 조금 더 세게 늦게 하는 것만큼. 배추 절이는 거는 다 끝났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 드디어 배추 소금에 예, 절이는 과정 모두 마쳤습니다. 아, 내일 와가지고 이제 건져서 가는 과정 이제. 지금부터는 김장 재료에 쓰일 육수 지금 달이고 있어요. 끓이고 있어요. 여기 재료는 대추, 황태 네 마리, 사과 다섯 개, 표고버섯 오백 그램, 그리고 양파 두 개, 대파, 다시마 큰 거 한 장 해가지고 지금, 지금 올려놨어요. 푹푹 구워가지고 육수 진하게 천연재료 우러난 물로다가 해가지고 맛을 낼 거예요. 황태는 이 살은 다 이렇게 바를 거예요. 발라서 김장 재료에 같이 넣을 거예요. 황태 살은. 그러면은 김치 먹을 때 황태 이게 살 씹히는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신선해요. 시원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순희 씨는 해마다 황태를 아주 그냥 머리만 넣는 게 아니라 몸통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살을 다 발라가지고 같이 양념 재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기다려주세요. 가까이, 어이구야. 야, 육수 한번 볼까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어머, 지금 대추가 위로 올라왔다. 밑으로. 사과를 다섯 개 넣었어요. 그리고 황태 네 마리. 아우, 육수 올라오는 거 봐라. 다시마하고 표고, 양파. 음? 음. 조금 더 이제 닫아주세요. 노랭이 배추, 그치? 색깔 봐. 응? 응. 작은 것까지도 이렇게 다 칼집을 내놓으셨어. 응?
큰 것만 해놨기에 괜찮았는데. 짠기를 사이사이 거 엄청 깨끗해 요번 거는. 이게 황태, 황태김치. 지금 이거 보시면은 여기 황태살까지. 황태살. 황태 네 마리. 올해도 간 한번 보세요. 다 농장에서 농사지은 야채로다가 채소로다가 태양초 고춧가루에 쪽파 그리고 대파, 갓, 배추. 음, 이거 지금 양념이 지금 이게 팔십 포기에서 백 포기 정도의 양, 양념 통. 그래서 올해도 팔십 포기 하는 거니까. 자, 쪽파는 다 넣어도 돼. 아이고 힘들어. 이 양념 치대는 게 힘들어. 청양고춧가루를 좀만 더 넣어줄까? 음, 색깔도 이렇게 고와. 아이고 매워, 아이고 매워. 한 번 더. 태양초라서 아이고 달달하면서도 맵다. 음. 됐어. 그리고 이제 일 년 먹을 김치라서 이제 김장하는날 코리안 푸드. <laughs> 김장김치 프리탐. 응?
김장김치.
응, 김장김치. 자, 양념이 색깔이 너무 이뻐. 자, 맛있게 좀 담아봅시다. 황태김치. 자, 드디어 맛있는 김장김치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오, 겨울 일 년 양식. 네, 통에다가 잘 담아서 이제 저온 냉장고로 들어갈 거예요. 음, 자, 색깔도 너무 이쁘다. 응? 빛깔이. 자, 익으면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 끝났네.